안녕하십니까. 저는 안경매니저 오산 세교점 원장 윤태정입니다. 굳이 안경을 하지 않으셔도 그냥 커피 한 잔 먹으러 대화를 나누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, 누구나 저 문을 들어오시는 분들이 행복했으면 하는 거거든요. 스마트 보급 기술 사업은 안내 공문들이 많이 날라왔었는데 저도 처음에는 의아했었거든요. 스마트 기술이 안경원에 접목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안경의 피팅이라든가 콘택트렌즈 피팅에 있어서 굉장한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콘택트렌즈 피팅이에요. 콘택트렌즈를 눈에 착용해보는 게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어요. 그냥 렌즈만 바라볼 뿐 내 눈에 매칭을 해볼 수가 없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스마트 기술로 해서 가상 피팅 체험이 가능한 거예요. 그게 가장 큰 효과라고 볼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안경의 피팅 착용을 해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. 나한테 적합한 스타일을 고를 수 있는 거예요. 스마트 체험으로 가능하다는 거고, 저희는 그 시간에 가공이나 검사에 집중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. 이번 기술을 접하고 나서는 우리 쪽에서도 변형해서 더 많은 기술을 체험해 볼 수 있고 조금 더 발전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안경원이라든가 다른 매장에서도 이제는 우리도 스마트 기술을 접목을 해서 조금 더 발전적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